하마 안녕. 아, 역시 동물원은 똥냄새가. 원숭이. 백호? 진짜 피부가 하얗긴 해. 사자다. 고개 돌린다. 야. 와, 여러분, 악어, 악어, 악어. 거북이. 거북이 의외로 진짜 다리 겁나 긴데. 안녕. 밑에 뿌리 같은 거는 그냥 뜯어내버리고 위에 거 맛있는 것만 먹네. 쟤도 편식하네. 편식해, 편식. 오. 아이고, 한 개 늦었다. 자, 이거 받아서 <laughs> 줄 서서.
Ну не так толстый.
야, 야, 여기 있어. 빨리 와.
Уже не хочет.
야, 빨리 와. 여기 있다고. 어. 야. 아, 이리 온. 이리 온. 이리 온. 이거 던져주고 갑시다. 자, 이거. 아니, 손, 손만 떨어졌네. 오케이. 일단 이거 탑시다. 여러분, 여기는 걸어서 구경하지 마세요. 이거 타세요, 그냥. 어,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laughs> 우와. 와, 쟤들 먹이 먹고 신났다. 어. 우. 어, 어, 어. 온다, 온다, 온다. 우.
우와. 방댕이 귀엽다. 아, 어, 귀엽다. 저런 식으로 내려가네.